자, 52번 문제 봅시다. 자, 이 문제는 뭡니까? 우리를 괴롭히는 문제지. 전부 다 꼬라지가 뭐겠습니까? 순환마디라고 하고 있으니까 이게 다 무한소수야. 끔찍해. 직접 나눗셈을 다 해봐야 돼. 하자. 이거 뭐 우리 닥치고 하는 수밖에. 자, 1 나누기 6이다. 맞습니까? 그러면 점 0 적고 1 하면 얼마 되죠? 6 됩니까? 4 되고 0 하나 내리겠죠. 차분히 하는 거야. 그리고 3 하면 안 된다. 6, 6에 36. 아, 얘는 착하다. 좋아. 너 이쁘다, 착하다 라고 해야겠지. 바로 어떻게 순환마디가 떴죠. 자, 소점 올리고 0.16666 이래 가는 거야. 그러면 순환마디 표기법 쓰면 0.16 다 되겠죠. 순환마디가 얼마입니까? 6이란 걸 얻어냈다라는 거야. 자, 2번 가자. 자, 2번 해볼게. 자, 4 나누기 얼마입니까? 15인가요? 자, 4개 적다. 얘보다. 맞지? 점 0 만들자. 2 하면 되겠습니까? 30, 10 되고 어떻게 0 하나 내려주자. <clears throat> 얼마 하면 될까? 6 하면 됩니까? 90, 1, 0, 0 하나 또 내려주자. 아이구야, 좋다. 반가워, 친구야. 또다시 얘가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6이 반복되고 있죠. 소수점 올려 쳐주고 순환마디 이용해서 표기법 쓰면 요렇게 될 거니까 얘도 얼마다? 6이다 라는 거야. 자, 3번 보자. 그래, 어렵진 않지. 귀찮을 뿐이지. 12조 점 0 4 하면 되겠습니까? 48 1, 2 <clears throat> 이렇게 만들어집니까? <clears throat> 하면 안 되잖아. 나누어 떨어지잖아. 아이고, 1, 2가 아니구나. 2구나. 깜짝 놀랐네. 바보짓. 이래 되겠죠. 자, 그럼 1 하면 됩니까? 1 하면 12, 8, 0 되겠죠. 5, 6 하면 됩니까? 6 하면 72. 예, 또네 얘도. 8, 0, 6 하면 됩니까? 72, 8, 또 똑같구나. 자, 올려 쳐주자. 이렇게 되겠죠. 가면 얘도 이용해서 표기법 쓰면, 어이구야, 이거 친구들 이거 선생님 혹시나 이거 점점점 되는 거야. 여기 점점점 되는 거야, 얘들아. 점점점 있는 거야. 그럼 얘는 어떻게 0.416 닷. 얘도 순환마디는 6 되겠다, 맞지? 소수점 아랫부분에 일정한 숫자의 배열. 자, 이제 4번 봅시다. 여기 달까요? 자, 8 나누기 3 하면 되지. 3, 2, 6, 2 되고, 거지니까 점 0, 0 내리자. 3, 6에 18, 2 되고, 0 내리자. 3, 6에 18, 2 되고, 반가워, 6이야. 그럼 얘는 어떻게 올리겠죠? 그럼 얘는 점점점 되니까 얼마? 2.6 닷. 얘도 순환마디는 6이죠? 그럼 뭐야, 이거? 답 나왔죠? 몇 번이야? 5번이겠네, 얘들아. 맞나요, 친구들? 자, 5번 얘가 가면 아니란 얘기니까, 왜 아닌지 봅시다. 해보자. 자, 5번. 자, 16 나누기 9죠.
1 하면 되지. 9 되겠죠. 그럼 얼마 됩니까? 7 됩니까? 점 0, 0 내리겠죠. 그러면 9, 8, 9, 72, 7, 9, 63, 0, 0. 맞습니까? 그러면 또 7 맞지? 9, 63. 안 되네 얘. 맞지? 얘는 불청객이네. 결국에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지읍시다. 이렇게 갈 것이고, 맞습니까? 소수점 쳐올립시다. 이렇게 올라가니까 얼마? 1.777777 이래 되네. 우회된다고 얘가 1.77, 아이고, 7777 이래 가니까 1.7 다시야. 그럼 순환마디가 얼마입니까? 7 되겠지. 불쌍하네. 혼자 다르다. 맞지? 5번. 얘가 답이 되겠네요.